그것을 알려드림. 오늘의 컨텐츠입니다. 과연 유검은별 각성무기와 카프라스 3단계 동단델리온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을까? 일단은 지금 이제 유검은별 베디안트를 끼고요. 공격력은 그냥 무시해주세요. 왜냐면은 이 아이템 두 개의 아이템 차이만 보는 거니까는 이게 제가 지식이 없어가지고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어그로 끌고, 자, 지금 쿨 타임이 있는 정령의 유산 스킬을 쓸 거예요. 자, 7000까지 일단 보였죠? 자, 저 숫자에 주목을 해주세요. 7200까지 일단 나왔지. 자, 일단 다시 쿨 타임 기다렸다가, 아니, 쿨 타임 없는 것도 한번 써보자. 일부러 백 어택은 안 때릴게요. 3200까지 떴고, 다시 cool time 7200, cool time 없을 때, 아, 지금 백 어택 떴지? 백 어택 말고 3200, 쿨 타임일 때는 3200, 쿨 타임 없을 때는 7200. 이제 3단계 카프라스 3단계 발은 동단델리온으로 한번 해봅시다. 지금 공 구간은 각성무기 공 구간 200공, 공 보너스 구간은 똑같아요. 자, 아까 7200까지 떴었나? 7000, 3100. 뭐, 답 나왔죠? 3000에서 3100, 쿨 타임일 때는. 자, 이제 쿨 타임 없고 6900, 7000.
공격력, 그러니까 이게 3단계를 했을 때는 공격력, 최소 공격력에서 이게 지금 310 끼면은 390, 일단 표기 공격력은 1이 떨어져요. 검은별이. 유 검은별에는 몬스터 추가 공격력 15가 붙어있죠. 저게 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동단델이 3단계다 그러면은 유 검은별이 더 좋은 성능을 내네요. 카프라스를 조금 더 발라볼까? 자, 이번에는 카프라스 5단계예요. 공격력이 1 올라갔죠? 자, 유검별이 아까 7200이었죠? 7000, 별 차이 없네요. 공격력 1 가지고는 그냥 하나도 차이 없어. 이번에는 그나마 본섭에서 현실적으로 올릴 수 있는 단계인 9단계 310, 310에서 30이 일단 올랐네요. 30. 자, 정령의 유산 한번 써보겠습니다. 야, 이것도 별 차이가 없네. 몽공 아니면은 이게 표기 공격력으로는 큰 차이가 없네요. 12, 그냥 120 올라가는 차이로는 3180, 3100. 아, 별 차이 없네. 그러니까 결론 나왔다. 결론이 나왔어. 지금이 이게 보너스 수치가 계속 동일하거든요. 내가 만약에 본섭에서 이제 각성 무기에 공격력, 각성 무기에 카프라스를 발라서 그 보너스 구간을 넘길 수가 있다. 그러면은 그때서야 조금 더 비빌 수 있을 것 같아. 검은 별에. 그거 아닌 이상은 만약에 내가 카프라스를 발라도 보너스 구간에 뭐 걸치지 못한다. 그러면은 뭐 무조건 사냥은 유검은별. 물론 뭐 PVP는 이제 단델이겠지. 그럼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지금 보너스 공격력이 각성무기 167, 292, 유검별 6600? 몇이었지? 2800. 쿨타임일 때는 2800.
2800 정도? 아이씨, 안 떴어. 잠깐만. 이 서버 렉이 있나 보다. 6300. 자, 타락의 정령 저거. 6300인 것 같은데 최대가? 이번에는 단델 9단계. 아까 공격력 보너스 수치는 167이었는데 지금은 174죠. 9단계 단델로 해볼게요. 6300, 2800 비슷하네요. 이렇게 하니까 비슷하네. 이렇게 하니까 약간 조금 더 세거나 비슷하다. 비슷해. 거의 이거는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다. 2800. 그러니까 보너스 구간이 걸쳐져야 비슷하다. 그러니까 더 센 것도 아니고 비슷한 거야. 이번 실험 결론. 지금 이제 유검별 292공, 보너스는 167. 이제 이거를 사냥해서, 이 데미지를 사냥해서 따라잡으려면은 각성 무기를 카프라스 9단계까지 바르고 보너스 구간을 넘겨야 돼요. 한 번 넘겨야 돼. 그래야 유검별을 따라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laughs> 문제는 그건지, 카프라스 9단계까지 바르려면은 어마어마한 돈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 자, 1번 일단 지금 각성 스킬에서 봤을 때 결론은, 지금 빨리 다들 이거 유검은별 안 만들고 뭐 하세요? 망령의 기운 없으신 분들 망령 파밍 빨리 들어가시고요. 지금 50% 이벤트 중이니까.
A few moments later.
자, 이번에는 전승이고요.
똑같이 할게요. 귀걸이 한 짝 뺀 상태에서 유 검은별 292공 각성이니까 일단 전승이지만 일단 각성으로 테스트하는 거니까는 각성 무기로 292공, 그리고 보너스 수치는 167, 스킬은 강 운명의 수레바퀴로. 자, 이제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다음 잘 봐주세요. 몇 나오는지. 4000? 4100? 여튼 뭐 4100 정도 최대. 자, 이제 무기를 바꿔서 해볼게요. 9단계 단델 296공, 보너스 수치는 174. 이제 과연 이게 전승에서 어느 정도의 영향이 있을지. 4100. 아까 저거 3953이고. 그럼 여기서 만약에 3단계 단델로 한번 해볼까요? 293, 3단계 단델에다가 보너스는 174네요. 여기서도 만약에 4100이 떴으면은 40 한 71, 4100, 4090 정도가 뜨면은 큰 영향이 없는 거긴 한데, 뭐 엄청 큰 영향은 없네. 전승이었을 때. 아, 약간 있다. 4100이 안 뜨잖아. 4090이 안 뜨잖아. 4090이 안 떠. 4090이 안 뜨죠?
일단 지금 봤을 때는 방금 다 같이 봤잖아요? 일단 다 같이 봤을 때는 지금 큰 차이가 없어. 전승에서 지금 이게 버그인지 아니면 몬추공이 적용이 안 되는 건지. 다시 검은별로? 아니, 야, 적용된다. 몬추공 적용된다. 야, 무조건 무조건 각성이에요. 방금 4175 봤다. 야, 나 더 잘 뜬다. 야, 훨씬 잘 뜬다. 훨씬 더 세다. 결론 났습니다. 결론 났네. 4170 봤습니다, 방금. 결국 전승 직업도 이거 유 검은별을 맞춰야 되네. 더 세. 사냥에서는 유 검은별이 짜셉니다. 내 동단델 가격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네. 자, 오늘의 결론. 전승도 유 검은별이 사냥시 더 강력하고 각성도 유 검은별이 더 세다. 유 검은별과 만약에 내가 단델리온을 카프라스 9단계까지 돌파를 했을 때 보너스 수치가 넘어간다. 그러면은 단델리온 9단계랑 동급이다. 요런 결론이 나오네요.